미적2 정적분의 활용 교과 공통문제 12번입니다. 자, 이 그래프에 S1과 S2를 표현해줬고 S1분의 S2의 B를 물어봤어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코사인과 사인의 교점은 4분의 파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지. 자, 그리고 선생님이 좀 이렇게 식을 써보려고. S1과 S2를 합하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x dx라고 생각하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S2라고 하는 것은 2배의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sin x dx라고 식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이쪽 부분을 구해서 절반을 구해서 2배를 하겠다는 소리예요. S2. 자, 그럼 각각 계산을 좀 해봅시다. 자, 코사인을 적분하면 sin x에 0부터 2분의 파이까지고요. 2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1이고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첫 번째 식의 값은 1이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2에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 x로 적분이 되겠고 0부터 4분의 파이니까 자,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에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자, 2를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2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두 식을 연립했을 때 S1의 값이 나오겠죠. 빼보면 S1은 1에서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2를 빼는 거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자, 주어진 문제 풀어볼래? 2S2의 S1, 얘는 방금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고 구했고요. S2의 2배 2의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2가 되겠죠. 자, 유리화해서 답을 구하시면 되겠지? 루트 2 플러스 1을 곱해보면 분모는 1이 되니까 쓸 필요가 없겠고요. 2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2 루트 2 플러스 2가 돼요. 따라서 2 곱하기 루트 2니까 정답은 2 루트 2가 되겠죠.